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글로벌 행사들이 잇따라 취소 중입니다. 세계 모바일 박람회가 이월 개막 취소되었고, 북미 컨텐츠 박람회가 삼월 개막 취소, 바젤 시계 박람회도 삼월 개막 취소, 제네바 모터쇼 역시 삼월 개막 취소되었고, 코첼라는 그나마 행사가 시월로 연기되었어요. 하지만 이쓰리 게임쇼는 유월 개최가 최종적으로 취소되었습니다. 마케터 역시 움츠러들 수밖에 없는 시기죠. 왜냐하면 판매가 저조해지면서 예산이 축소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판매보다는 공익 마케팅이 우선이 돼야 되고, 구글도 핸드 워시를 독려하는 영상을 만들었죠. 넷플릭스 역시 공익 콘텐츠를 포스팅 중인데 위트도 일부러 최소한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옳지 않은 이미지를 클릭하라고 하고 신체 접촉을 금지할 것을 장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슬로베니아의 한 마케터가 낸 아이디어가 화제입니다. 현 상황에서 로고들이 이랬으면 하고 상상을 해보았대요. 그리고 이 상황을 버텨내자 집에 꼭 붙어있고 라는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가 만든 마스터카드 로고가 조금 이상하죠. 원래 로고는 원 두 개가 이렇게 겹쳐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로고를 변형한 거예요. 그가 변형한 다른 로고들도 감상해 보시죠. 그럼 간략히 정식 로고와 비교해 볼까요? 미국의 타이어 제조회사 굿이어가 올해는 팬데믹으로 인해서 bad year가 돼버렸고, 비즈니스 중심 소셜 네트워크 링크드인의 경우에는 LinkedOut으로 거리두기에 들어갔네요. 칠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엔비에이 로고의 경우에는 농구 시합은 안하고 노트북을 보고 있습니다. 역시 빠지면 서운한 스우시, 나이키의 슬로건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Don't do it으로 바뀌었습니다. 요건 일본이 좀 봐줘야 되는데 올림픽의 오륜기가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서 흩어뿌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타벅스의 바다 요정이죠. 사이렌 역시 마스크 오브제에서 구매한 마스크를 열심히 착용 중이고, 사 대 그랜드슬램 테니스 대회죠. 유에스 오픈의 로고는 엔비에이와 마찬가지로 문을 닫고 유에스 closed입니다. 시카고의 항공사죠. 유나이티드 항공의 경우에는 최근 주가만큼이나 토막이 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입에 담기 힘든 그 이름, 코로나 맥주의 경우에는 그냥 그 이름만 아니면 된다고 써놓았습니다. 이처럼 기업보다 예술가의 활약이 두드러지는데 스페인의 그래픽 디자이너의 작품입니다. 음, 거리두기의 결과를 예술적으로 표현했고, 이 와중에 위기를 기회로 만든 기업도 있어요. 소독제 브랜드 데톨은 틱톡과 인도에서 함께 마케팅을 펼쳤습니다. 최근에 지코가 한 아무 노래 챌린지와 아이디어가 좀 비슷하죠.
Hand wash challenge 노래와 춤을 만들어서 유명인들이 춘 춤을 따라하게 만든 거예요. 이 영상은 나흘 동안 구백만 뷰를 기록하며 틱톡 역대 최단 시간 천만 뷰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